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트레이너 원일란입니다. 이 콘텐츠는 예비 창업자분들께 실제 운영 중인 카페 공간을 소개하고 그 안에서 현실적인 창업 인사이트를 함께 발견해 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직접 찾아가서 매장 구성, 동선, 고객 응대, 메뉴 컨셉 등 실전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께 구체적인 이미지와 아이디어를 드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컨텐츠의 목적은 충분히 이루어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할 공간은 서울 은평구의 주택가 골목에 위치한 소형 로스터리 카페 코밀입니다. 어, 생활권 안쪽에 조용히 자리한 이곳은 음, 그 위치만으로도 지역 주민들에게 친숙하고 일상적인 공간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코밀은 한 명의 로스터 대표님이 매장 내에서 직접 원두를 로스팅하며 운영하는 소형 카페입니다. 어, 이곳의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정의하자면 맛있는 커피와 편안한 공간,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어요. 음, 에스프레소는 고정된 블렌딩으로 안정된 맛을 유지하고 있었고, 핸드드립은 매일 바뀌는 싱글 오리진 원두로 다양한 풍미를 제공하고 있는 메뉴 구성입니다. 작고 익숙한 공간의 단조로움을 맛의 변화로 해소하는 운영 방식은 이 카페의 가장 큰 차별화 요소로 보였습니다. 어, 또한 커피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간단히 구워낸 디저트 메뉴는 메뉴 구성을 균형 있게 잘 잡아주고 있었고, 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그 달콤한 메뉴이기 때문에 공간 깊이를 더해주는 요소입니다. 하루하루 새로운 커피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고객에게 일상의 리듬 안에서는 좀 신선한 선물 같은 공간입니다. 공간을 구성하는 요소도 사장님의 감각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선곡된 음악, 곳곳에 놓인 소품 하나하나가 이 공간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며 그 장소에 어울리는 분위기를 섬세하게 연출하고 있어요. 그 공간 위에 사장님이 볶은 커피를 더함으로써 이 공, 카페의 포트폴리오는 더욱 완성도 있게 마무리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공간에서 가장 인상 남은 부분은 서비스였습니다. 사장님의 서비스 응대 방식인데, 아, 만약 친절을 상중하로 나눈다면 이곳의 친절은 상입니다. 단순히 예의를 갖춘 인사나 겉으로 드러나는 정중함을 넘어서서 친절 그 자체가 하나의 기술처럼 느껴질 정도로 세련되고 자연스러웠습니다. 이렇게 특히, 어, 그 핸드드립을 추출하는 동시에 다음 손님을 지루하지 않게 배려하며 대화를 이어나가는 모습은 일종의 고난도 응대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단순한 친절의 차원을 넘어서서 숙련된 서비스 운영 능력을 보여주는, 음, 부분이었습니다. 여쭤봤죠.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냐 했더니 사장님께서는, 어, 창업 전에 다른 매장에서 경력이 있는 분이셨어요. 그래서인지 손님을 응대하는 감각, 응대의 밀도와 분위기 조율력이 모두 훈련된 전문가다운 세련됨이 묻어났습니다. 결국 좋은 서비스란 인사를 잘하고 예의를 지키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공간의 흐름을 읽고 고객의 리듬에 맞춰 자연스럽고 부담 없는 상호작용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바로 고객 경험의 진짜 본질입니다. 이러한 서비스 응대 방식은 배우고 익혀야 할 기술이에요. 그렇게 저는 늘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이처럼 세련된 응대를 직접 관찰하고 체험하며 배우는 것이 창업 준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코밀은 그런 의미에서 반드시 한 번쯤 방문해서 볼 만한 서비스 공부가 되는 카페입니다. 어, 저는 지난 십 년 가까이 카페를 운영하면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한 실전형 교육, 컨설팅, 그리고 컨텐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열 평 이하의 소형 카페, 동네 기반의 생활형 카페처럼 현실적인 창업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과장된 성공 사례보다는 조-, 실제로 존재하는 작고 탄탄한 공간들을 소개하며 어떻게 나만의 공간을 그려나갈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카페 창업 트레이너 원일란입니다. 고맙습니다.